오늘의 대결은 드래곤볼 지티에 등장하였던 손오공과 베지터의 퓨전 상태인 오지터와 같은 드래곤볼 시리즈 중 하나인 슈퍼에 등장하는 합체 자마스와의 승부가 되겠습니다. 오지터는 드래곤볼을 모두 흡수한 적에 대항하기 위해 손오공과 베지터가 퓨전한 상태로, 베지터가 우선 제한에 이루어진 퓨전 상태답게 합이 잘 맞으나 제한시간이 삼십 분이란 단점이 있는데, 특히 초사이언 포의 오지터는 초사이언 포의 수십 배에 이르는 전투력을 가졌고 일곱 개의 드래곤볼을 모두 흡수한 초일성 장군의 공격도 통하지 않을 정도입니다. 합체 자마스는 불사의 자마스와 오공 블랙이 퍼라타를 사용해 합체한 상태로 계왕신이 파괴신 이상의 존재일 수도 있을 거라 언급할 정도로 상당한 전투력을 가졌고, 블루 오공과 블루 베지터의 공격으로도 크게 피해를 주지도 못했으며 블루 베지터와도 호각으로 싸우는 모습을 보여줄 정도의 강함을 가졌습니다. 둘 다 퓨전한 상태인 초사이언 포의 오지터와 합체 자마스와의 승부는 누가 이길까요?